경기 어떤 플레이 보여줄지 양 선수 다 경기 보겠습니다. 왜 소리가 안 나지? 잠시만요. 오케이, 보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박재형 선수가 열한 시고요. 박창우 선수는 현재 일곱 시고요. 요록 색깔, 분홍 색깔. 오케이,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현재 일곱 시 지정에 위코 크레타 아이디 쓰고 있는 박창우 선수가 현재 사 킬, 무려 사 킬입니다. 벌써 사 킬까지 해줬고, 열한 시 지정에 위코 똘비 아이디 쓰고 있는 박재형 선수가 출전합니다. 박재형 선수는 저번에 또 한동수 선수는 매치포인트에서 꺾은 이력이 있기 때문에 아직 모릅니다. 어, 동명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야, 이렇게 되면서 현재 사 킬이거든요. 이 킬만 더 하면 종최전 첫 올킬, 첫 올킬 나올 수도 있습니다. 현재까지 최대 킬은 오 킬이에요. 오 킬. 오 킬이 최대로 나왔었거든요, 저번에. <clears throat> 야, 보겠습니다. 과연 사 킬까지 나왔거든요. 일 부 리그에서 김세환 선수가 첫 오 킬을 했거든요. 오 킬, 무려 육 킬이 아니라. 과연 이번에도 박창우 선수가 지금 똑같이 저번 종최전 똑같이 사 킬 했거든요. 이번에도 저번에 사 킬, 이번에도 사 킬. 과연 이번에는 어떻게 될지. 아이고, 과장님 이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써리질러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야, 과연 어떤 모습 보여줄지 이러면서, 그렇죠. 박창우 선수가 저그전 보시면 아시겠죠, 무조건 메카닉입니다. 어, 어 뭐야, 와, 무조건 메카닉인데요, 이 선수. 이러면서 박재형 선수는 십이 앞마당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십이 앞마당 해주고 바로 가스 해주면서 투 해처리 뮤, 뮤탈리스크 해주겠다라는 모습에 <clears throat> 박재형 선수입니다. 어, 잠시만요. 물 좀 마시고. <clears throat> 아, 이러면서 계속해서, 그렇죠. 드론 한기가 에스씨비 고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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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자리에서 나가 나가 해주고 있고요. 어, 승곤 형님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이러면서 저그도 원서치 기분 좋게 출발할 수 있고요.
그렇죠. 지금 박창우 선수가 삼 부 리그에서 거의 여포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아, 안 집니다. 안 져 지금. 아, 잘하는데. 이러면서 박재형 선수가 어? 어? 아, 지금 팩토리도 못 받고 드론이 죽었거든요. 일단은 그래도 확인 안 해줘도 눈치는 깔 수 있습니다. 왜냐면 마당이 느리기 때문에 눈치는 깠고요, 박재형 선수가. 야, 근데 이런 거 좀 아쉽거든요. 그렇죠. 이러면서 저글링 네 마리가 뛰어요. 네 마리한테 죽었기 때문에 에스씨비가 어 빠르게 벙커까지 박아준 모습의 박창우 선수고요. 한번 갑니까? 근데 이거 빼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마린도 있고 벙커도 완성됐기 때문에. 어씨, 딱구지. 그렇죠. 바로 빼줬고요. 이러면서 마당에 sunken까지 완성, 어, sunken 완성됐고 spire까지 됐습니다. 아, 저 집에서 술 안 먹습니다. 어, 이러면서 one factory에서 armory 올라가주는 모습에 박창우 선수고요. 왜 자꾸 나죠? 훔쳐먹은 것도 없는데 딱꼭지가 계속 나오네. 이러면서 계속해서 마당에, 그렇죠, 마당과 본진 계속해서 드론 째주고 있고요. 아, 이러면서 two factory 올라가는 모습에 박창우 선수고요. 어, 액션 형님 반갑습니다. 이제 spire 근데 곧 있으면 완성되거든요. 엠베 지어줘야 됩니다. 어? 엠베 지어줘야 되거든요. 지금 박창우 선수 살짝 느립니다. 네, 아직도 박창우 선수입니다. <clears throat> 어? 이제 나오거든요, 뮤탈. 어, 잠시만요. 이거 지금 큰일 났어요, 지금. 어, 지금 엠베가 이제 올라가거든요. 어, B형님 반갑습니다. B형님 반갑습니다. 이 엠베가 이제 올라가고 지금 two factory에서 계속해서 골리앗 찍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거 골리앗 사업 찍어주면서 골리앗 찍어주고 있고 이제 뮤탈 나옵니다. 뮤탈 나오는데 지금 엠베가 아직이거든요. 어, B형님 반갑습니다. 아, 근데 엠베를 느리게 짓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vulture로 어그로 끌고, 그렇죠, vulture를 잡으러 가는 줄 알았지 하면서 갑니다. 그냥 어? 그냥 뜁니다. 그렇죠. 아까 경기에서도 엠베를 늦게 지었기 때문에 아까 경기 봤거든요, 박재형 선수가. 어? 그렇죠. 지금 엠베가 없어요. 엠베가 이제 완성됐기 때문에. 어?
<clears throat> 또다시 에스씨비 쏟아주는 모습이고요. 이거 골리앗 사업 느립니다. 야, 이거 골리앗 좋습니다. 어, 이 뮤탈로 견제 잘해줬고요. 지금 사업이 안 됐거든. 이제 됐습니다. 야, 이거 마당에 아직 터렛이 안 됐거든요. 이거. 어! 야, 터렛 딱 됐고요. 야, 박재형 선수가 뮤탈리스크 컨트롤 좋은데요. 어, 좋습니다. 어, 뮤탈리스크 컨트롤 좋았고요. 지금 에스씨비가 많이 상했어요. 지금 박창우 선수가. 야, 뮤탈리스크 장난 아닌데요. 지금 박재형 선수가 이러면서 열두 시 정리해줘야 됩니다. 골리앗, 아니, 벌처가 저글링 다 죽었고요. 어, 그렇죠. 정리 다 해준 모습이고요. 아, 왜 자꾸 <clears throat> 다 해줬고요. 그래서 뮤탈은 현재 다섯 개긴 하나 해처리 늘어나고 바로 히드라덴과 챔버까지 다 올라가면 가면서 히드라로 빠르게 체제 전환하겠다라는 뜻이고, 지금 테란은 현재 삼 팩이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뮤탈을 대비하고는 있으나 지금 뮤탈을 조금밖에 안 찍었거든요. 지금 여섯 개 찍었는데 엄청난 대비를 하고 있어요, 박창우 선수는. <clears throat> 아, 이러면서 또다시 오 해처리까지 늘어나는 박재형 선수의 저그 해처리입니다. 야, 해처리 다섯 개밖에 안 늘어났고 이거 히드라덴 올라갔죠. 이제 완성됐기 때문에. 아, 이러면서 박재형 선수는 오 팩토리까지 올라가고요. 이러면서 마당에 또다시 견제. 야, 이거 박재형 선수가 잘하는데요. 지금 박재형 선수가 지금 꼼꼼합니다. 어, 이러면서 어, 어, 에스씨비 봤는데요. 그렇죠. <clears throat> 지금 박창호 선수가 아카데미가 느리기 때문에 저그가 뭘 뽑는지 몰라요. 지금 저가 뭘 뽑는지 모르기 때문에 상당히 큽니다. 지금. 어? 해처리 더 늘어납니다. 잠시만요. 이거 뮤탈 두 개 더 뽑았고 해처리 하나 더 늘어나고 히드라를 안, 안 뽑는데 아직까지 계속해서 드론을 찍어주면서 드론을 꽉꽉 채우고 있습니다. 야, 박창호 선수가 저번에도 사 킬, 이번에도 사 킬. 지금 현재가 제일 고비예요. 지금 현재가 제일 고비입니다. 이러면서 또다시 뮤탈.
그렇죠. 지금 박재형 선수가 어우씨, 뮤탈 지금 방일업 됐고요. 골리앗도 현재 방일업 되면서 아카데미는 이제 올라갔고요. 올라갔고 오팩토리에서 공업 찍었고요. 아머리. 그리고 현재 저그는 열두 시에 삼 해처리, 본진에 하나, 마당에 두 개 이러면서 히드라 공일업 됐고요. 와, 이거 뮤탈리스크 한 번에 맞춰줬고요. 야, 박재형 선수가 아, 잘하는데요? 어, 뮤탈리스크 컨트롤? 에스씨브이 다 털었어요. 어? 야, 에스씨브이 다 털었는데요, 지금? 야, 이렇게 되면은 지금 히드라, 그렇죠, 쌓였거든요, 지금? 야, 지금 그리고 가진 게 아까랑 똑같이 나갑니다. 근데 아까랑 나, 똑같이 나가는데 이번에는 에스씨브이가 많이 없기 때문에 이거, 와, 이거 큰일 났는데요. 야, 이러면서 본진에 널, 아, 뮤탈 해주면서 히드라 어택 압박. 히드라가 공격하고 뮤탈이 몸빵하겠다. 그렇죠, 몸빵하겠다. 탱크 한 개 잡았고요. 야, 일단은 한번, 그렇죠, 한번 무리했어요 지금. 박재형 선수가 한번 무리했고요. 야, 이러면서 지금 골리앗이 지금 한 부대 반 정도 있는데, 아, 저거가 근데 지금 오 해처리라서 해처리가, 아, 육 해처리거든요. 해처리가 잘 늘어났고 히드라 공일업도 돼 있어가지고 이게 좀 무리거든요 지금. 일단 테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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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업입니다. 현재 테란 일, 일업이기 때문에 한번 어떻게 할지 공격 가나요? <clears throat> 갑니까? 갑니다. 한번 가는데 지금 히드라 많거든요. 어, 싸웁니다. 그렇죠. 아껴 쓰고 다시 쓰고 고쳐 쓰는 메카닉입니다. 아껴 쓰고 나눠 쓰고 고쳐 쓰고 다시 쓰는 메카닉. 박재형 선수. 어? 일단 언덕 잡았거든요, 박재형 선수가. 아, 박창우 선수가. 어? 잠시만요. 이거 언덕 잡고 싸우는데 탱크 두 개 있고요. 단순 히드라인데 과연 어떻게 될지. 야, 히드라 현재 공일업이고요. 이야, 넓게 잘 싸우는데요. 히드라 또 몰아칩니다 계속. 이야, 박재형 선수가 한번 싸먹었어요. 야, 잘하는데요 박재형 선수. 이러면서 한시 쪽도 쬐고요 지금.
야, 박재, 박재형 선수가 상당히 잘하는데요. 야, 박재형 선수가 이제 휘몰아 칩니다. 아, 이거 휘몰아 치는데요 지금. 계속해서 공격 가는데 일단 한번, 그렇죠, 멈췄어요. 한번 멈췄고요 지금. 야, 박재형 선수가 상당한데요 지금. 야, 진짜 잘하는데요. 아니, 거짓말 안하고. 야, 박재형 선수가 근데 일 승 일 패 했던 사람이거든요. 삼 부 저번에. 저번에 일 승 일 패 했었거든요. 와. 야, 근데 박재형 선수가 안인택 선수한테 졌었거든요. 와, 근데 박창우 선수 무너집니까 지금 박재형 선수한테? 야, 이러면서 히드라 현재 두 부대가량 있고 한시쪽도 잘 째놨고, 테란은 현재 지금 본진이랑 마당 이제 다 말라갑니다. 지금 다 말라가요. 이러면서 벌처가 나와주곤 있으나 세 번째 커맨드까지 올라가주는 모습에 박창우 선수고요. 야, 히드라 너무 많은데요 지금. 인구수 또 이십이로 역전했죠. 이십이 더 많아요. 야, hatchery 또 늘어나고요. 박재형 선수. 어, 잘하는데요 박재형. 야, 이러면서 스캔 뿌려주곤 있으나 지금 없는 거 확인했거든요. 아홉 시 쪽. 이러면서 과연 어떻게 될지 박창우 선수가 계속해서 수비해줘야 됩니다. 아, 이러면서 starport 이제 올라가지고 있고요. Starport. 야, 히드라 지금 이러면서 스캔 계속해서 뿌려줍니다. 뮤탈 영 뮤탈 뽑은 거 봤어요 지금. 박창우 선수 영 뮤탈인 거 봤고, 이거 탱크가 많이 없거든요 지금. 야, 한번 휘몰아 치는데요 박재형. 휘몰아 치는데, 아, 이거 그냥 스무스하게 밀리는데요 지금. barracks까지 다 깨지고 탱크 두 기 남았고요 지금. 야, 잘하는데요 박재형. 야, 언덕 탱크 보여주곤 있으나 지금 뮤탈리스크 또 뛰어오고요 지금. 깨룩깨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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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언덕 탱크만 잡아주면 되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박창우 선수가 맨날 팩토리만 지어가지고 저그전에서 맞춤을 잘한 것 같아요. 잘 쬐어요. 지금 박재형 선수가 상당히 잘 쬐습니다. 아직 안 했습니다. 이야, 이러면서 히드라 몰아칩니다.
야, 이거 박재형 선수가 상당히 잘하고, 이거 저그 유닛 보세요. 지금 계속해서 몰아치면서, 아, 이렇게 되면 지지, 어, 나오면서, 야, 이거 지지 나오면서.